안녕하세요, 바카라 교수입니다.
카지노 사이트 이용할 때 어떤 걸 가장 많이 보시나요? 먹튀 여부나 이벤트랑 혜택, 그리고 사이트 보증금 이 정도 보시고 가입을 하시죠? 그 중에 가장 많이 보는 건 대부분 사람들이 혜택을 많이 보고 가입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충이나 롤피, 루징금 등등등 있잖아요. 저충은 모든 사이트에 다 있는 거니까 제외시키고, 롤피, 루징은 앞 영상에서 말씀드렸었는데 게임을 더하게 하는 사이트의 상술이에요. 뭐 아직도 롤피랑 루징에 연연하시는 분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리석다고 생각합니다. 롤피, 루징 혜택을 찾아 가입하시는 분들은 앞에 업로드했던 영상 있으니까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먹튀 커뮤니티에 올라온 보증 사이트, 그리고 보증금에 아직도 현혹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보증을 해준다는 것도 확실치가 않아요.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 먹튀 커뮤니티에서 월 사백이면 먹튀글 있던 것도 지워주고요. 보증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메인 배너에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먹튀 검증 사이트에서 먹튀글도 조작해서 본인 사이트를 띄우기 위해서 키워드 작업하는 것도 있어요. 정확하지가 않다는 거죠. 물론 진짜 먹튀 검증을 받는 것도 있겠지만 조작하는 것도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 사이트 이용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제가 앞전에 먹튀 검증 사이트 관련해서 영상도 만들어 놨으니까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요. 그리고 보증금이 일억이다 삼억이다 뭐 인증까지 해서 올리고 하는데, 야, 제가 토교수 하기 전부터 지금까지 관리해드리는 회원들만 해도 하루 충전 오억 이상은 그냥 합니다. 일억이나 삼억 보증금 있다 하면 회원분들은 당연히 커 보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일억 삼억 정도로 보증이 된다는 게 참 웃기는 일입니다. 택도 없거든요. 뭐 회원이 많이 없으면 가능하긴 하겠네요. 이게 저는 월마다 정산을 하는데 그러니까 많이 졌을 때 생각해보면 일주일에 육억까지 진 적도 있어요. 근데 희한하게 월 정산을 하면 거의 플러스예요. 이번 연도 정산금만 봐도 유월 빼고는 다 사이트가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제 경험상 회원이 어느 정도 차면 사이트는 무조건 이깁니다. 물론 이 중에서도 따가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그것보다 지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금액 조절하셔야 한다. 수익으로 즐기면서 하는 게 제일 좋다. 수익 봤으면 제발 환전 좀 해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메이저 사이트에 정의를 내릴 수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굳이 정의를 내리자면 자본력이 높고 통장사고 나지 않아서 회원들이 안전하게 이용 중이고 충환전 태클 없이 잘 되는 사이트가 진짜 메이저 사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는 사이트는 어떤가요? 아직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증하는 사이트 둘러만 보세요. 뭐 충전 강요 절대 안 하니까 공지사항 혜택 다 따져보고 괜찮다 느끼시면 그때 충전해서 한번 이용해보세요. 네, 문의는 고정 댓글 통해서 주시면 됩니다.